Kim Hwa Hyun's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오늘 유치권을 공부하겠습니다. 유치권 행사 못하는 게 있죠. 즉 피담보 채권이 될 수 없는 거죠. 즉 결련관계가 인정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보증금과 권리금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고, 복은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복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지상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매매대금도 유치권 행사 못합니다. 같은 말이 외상대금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건축자재입니다. 시멘트 철근 돈 주고 사면 매매대금이죠. 시멘트 철근 외상으로 가져오도 매매죠. 시멘트 대금 다 매매대금 같은 말이고, 명의신탁까지 유치권 행사 못합니다. 이걸 보건복지부가 배신했다, 매신, 보건복지부 매신 해보세요. 네, 유치권 설명 틀린 겁니다. 아까 우리가 보건복지부 매신 외웠잖아요. 5번이 건축자재 보이죠? 매매 보이죠? 그럼 문제가 유치권인데 건축자재나 매매 보이면 제일 끝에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바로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물상대위 없죠? 유치권 임의규정이라 배제약정 유효가 되고, 물권이기 때문에 채무자 아니고 제3자 소유물에도 성립할 수 있습니다. 4번은 채무자가 유치물을 직접 점유하죠. 그럼 채무자에게 그냥 돌려준 겁니다. 돌려준 거라 이건 제일 끝에 간접 점유로 유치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 강의, 아주 획기적인 강의법으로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중개사법 기출특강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Good night.